있었고 또 아버지가 하는 일을 했었고 아버지 직업을 물려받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절대로 자기 집을 떠나서 살 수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너는 나를 따라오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말씀을 따라서 나왔을 때 갈 바를 몰랐어요. 내가 어디로 갈지 몰랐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고 그 땅에서 이삭과 야곱에게 은혜를 주셨고 그 백성들을 크게 하셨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은 이 가나안 땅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한 사람을 통해서 많은 민족을 이루신 것처럼 창대케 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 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뭐랬냐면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는 장막이에요. 우리가 저도 이 장막이 뭐 계약은 2년이에요. 2년 동안 살지 5년 살지 아무도 몰라요. 우리는 잠시 있을 곳이에요. 여러분들이 집을 사서 그 집이 영원할 것 같지만 우리 장막은 언젠간 무너지고 하나님이 원하는 장막으로 가는데 그 땅이 뭐냐? 예루살렘. 그 성이 누구냐? 본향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경외하시고 지으신 터가 있는 성으로 성을 바랐음이라 했어요. 우리가 이 땅이 아무리 좋아도 지금은 우리 여기 지금 우리 그 장기동에 이 아파트 많이 짓잖아요. 요즘은 최신식으로 지어요. 말만 하면 문이 열려요. 지금 뭐 우리가 띠띠띠 눌러서 나는데 더 문이 열려라 하면 열리고 뭐 밥솥에 밥하라면 밥이 하고 막 이래요. 요즘은 다 로봇 기능이 생겨가지고 말만 하면 다 되는 거예요. 에어컨도 기능만 딱딱 누르면 제 시간에 틀어지고 다 해요. 그처럼 완전히 시스템이 좋고 너무너무 좋고 장막이 좋을지라도 우리 장막은 다 무너집니다. 그러나 우리 장막은 영원한 천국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이 있고 거기서 즐거워하며 기뻐할 줄 믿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장막을 주셨느냐? 여러분, 우리는 원래 아담이 이 에덴 동산에서 타락하지 않을 때는 에덴 동산이 집이었어요. 거기가 하나님이 거하는 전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따먹지 말라고 했던 하나님의 언약을 깨버리고 그 선악을 따먹는 즉시 그 성이 뭐가 됐어요? 악한 영이 존재하는 땅이 돼버린 거예요. 이 땅은요, 그래서 하늘의 권세, 이 하늘의 악한 영들이 이 땅을 주장하고 있어요. 왜? 자기 것처럼 삼으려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장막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느냐? 하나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아멘. 누구로? 성령으로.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13장에 보니까 우리가 그들에게 가서 우리 처소를 만들자 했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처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여지는 이 집은 바로 우리 집, 우리 마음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냉장고가 있고 TV가 있고 뭐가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는 많은 게 있어요. 그러나 그 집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여러분 여기 들어올 때.